박수! 아, 전국 노래자랑 같아. 아시는 분들 같이 불러주세요. 짜라짜라짜짜짜 짜라짜라짜짜짜 무조건 무조건이야. 짜짜라짜라짜라 내가 필요할 땐 나를 불러줘. 언제든지 달려갈게. 낮에도 좋아 밤에도 좋아 언제든지 달려갈게. 다른 사람들이 나를 부르면 한참을 생각해보겠지만 당신이 나를 불러준다면 무조건 달려갈 거야. 짜짜라짜라짜 당신을 향한 나의 사랑은 무조건 무조건이야. 당신을 향한 나의 사랑은 특급 사랑이야. 태평양 대서양 인도양을 건너서라도 당신이 부르면 달려갈 거야. 무조건 달려갈 거야. 짜짜라짜라짜라짜짜짜. 감사합니다.
야, 역시 그 전국 노래자랑 그 경험자답게 무대 매너가 몇 살 때였어요, 그때가?
그때가 열한 살 때였을 거예요.
아니, 열한 살이면 보통 동요 좋아하지 않나요?
그렇죠. 근데 저는 유치원 때부터 옆집 이모네 집에 가방 던져놓고 이모랑 카세트 테이프에 김용임 선배님 노래
김용임 선생님, 밧줄로 꽁꽁.
밧줄로 꽁꽁 밧줄로 단단히 묶어라.
꽁꽁 밧줄로 꽁꽁 단단히 묶어라.
네.
오늘은 몇 등 예상하시는지? 예, 열 명 중에 몇 등?
열 분 계시는데 아!
네.
어, 치아를 잡으시네요.
<laughs>
무슨 의미죠?
이 등?
이 등, 어, 어, 그래서 이를
이 등.
이 등.
잡았다.
이 등.
어. 저기, 저, 저 죄송한데, 예, 좀 진정 좀 해주세요.
무음으로 아, 너무 웃기잖아요.
너무너무 놀라니까 지금 제가 다. 예.
아이고, 배야.
아, 이 등.
이 등. 아우.
그러면 본인이 이 등을 하면은 이제 나머지들은 다 밑에 깔고 가겠다는 거네요. 예.
어허, 죄송해요.
예.
어허, 죄송해요. 어허, 죄송해요. 좀 깔게요.
어우, 성량이 너무 커서 귀가 찢어질 것 같아. 어허, 나, 예, 예.
죄송해요.
죄송해요. 예, 아우. 알겠습니다. 한국인이 사랑하는 트로트 베스트 텐 구 위는 박상철의 무조건이었습니다.